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무리한 주제, 약간은 좀 위험한 주제를 이야기할 건데요. 모자. 어떤 모자가 진짜 좋은 모자고 제대로 만든 모자고 어떤 모자가 가짜 모자인지, 대충 만들고 생산성을 요구하니까 빠르게 만들고 조금은 신경을 덜 써서 만든 모자가 어떤 모자일까를 이야기하고 싶었는데요. 이 부분은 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공장 사장님이고 제가 모자를 만드는데 혼자서 모자를 만들 수는 없잖아요. 주변에 같은 동료들이나 아니면 직원들이 같이, 저는 요 공정을 하면 이분은 다른 공정을 하고 요분은 또 다른 공정을 하고 해서 협업을 해가지고 모자가 나오는 건데, 이 저의 마인드를 이분들에게 제대로 가르쳐줘서 똑같이 한 마음으로 팀워크를 발휘해서 모자를 만드느냐, 혹은 제가 이렇게 설명했는데 이분은 내가 너보단 더 잘해 그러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해가고 이분도 자기 나름의 방식으로 해가고, 이렇게 팀워크가 없는 상태에서 모자가 나오는 건 약간 제가 우려하는 가짜 모자다. 조금은 더 완벽해질 수 있는 그 모자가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장인이라도 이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장인이 아니면 그 모자가 이 장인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인 정신을 가진 이 오너와 이 팀원들 간의 팀워크가 잘 맞았을 때 제대로 된 모자가 나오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제대로 된 모자들을 만드는 회사들은 쉽진 않을 거라는 건 알지만, 그래도 만들어내는 공장들에서 나온 모자들을 보면 감탄의 연속입니다. 그냥 그 어떤 사장님도 장인 정신을 갖고 있지만 제대로 된 모자를 만들 수도 없거나 혹은 만들 수도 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저도 감히 얘기하기가 어렵고, 다른 사장님들도 감히 내 모자가 최고다, 이 모자나 저 모자는 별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구독자님이나 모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알 권리를 위하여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대로 만든 모자를 이야기할 때 패턴을 직접 내시고 그 모자에 자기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겠다라고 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그 기능까지 제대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모자 장인이라고 보이는데요. 그런 분들이 하는 얘기가 가장 중요한 건 모자는 이세를 주는 것이다. 네, 이세, E-A-S-E, 영어로는 ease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줄여받기를 했다. 이 미싱은 원리를 이해해야 되는데, 상하 이 두 개의 원단이 이렇게 딱 포개 놓고 요거를 두루룩 하고 봉제를 하는 게, 이제 미싱은 밑에 톱니바퀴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원단이 톱니바퀴의 돌림으로 해서 앞으로 쭉 나갑니다.
위에는 톱니바퀴가 없어요. 노루발이라는 게 있고 바늘이 있는 거고, 밑에 원단이 쭉 밀면서 위에 원단도 같이 이렇게 쭉 가면서 그대로 같은 크기대로 그대로 박히는 게 그냥 기본 봉제의 방식이고요. 요거를 위에 원단을 이렇게 쭉 당기면서 위에를 늘리면서 박는 거, 이거를 늘려 박기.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살살 밀면서 밑에 원단은 톱니가 따라가고 위에 원단을 손으로 이렇게 살살 밀면서 이렇게 밀면서 박으면은 줄여박기. 그렇게 줄여박기가 됐을 때를 2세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2세가 되면은 똑같은 크기의 원단 사이즈에서 약간 위에 거가 이렇게 당겨지면서 이렇게 공간이 생기겠죠, 위로. 요게 이제 박혔으니까 약간 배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살짝 배가 나오죠. 이렇게 이제 배가 나와서 살짝 커브 곡선이 지면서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 이게 이제 2세를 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2세를 주면은 이 원단이 약간 라운딩을 주면서 자연스러운 곡선 형태를 만들게 되고, 당겨 박기를 하게 되면 약간 늘어나면서 이제 밑에 부분이 살이 더 많고 위에 부분이 살이 없으니까 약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려 들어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살짝 이렇게 올려 들어가는 형태를 갖출, 모자를 만들고 패턴을 개발하시는 분이 어떤 부분에서 살짝 여유를 주고 라운딩을 자유롭게 주면서 들어가느냐, 어떤 부분에서 정확하게 들어가느냐. 이 옆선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하게 서야 되는 부분이 있고, 약간 배가 불러서 살짝 라운딩이 자연스럽게 지게 하는 부분이 있고, 살짝 원폭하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모자를 처음에 개발할 때 그 패턴을 고민하고 들어가고 나오고 일자가 되는 부분들을 상상을 해서 패턴을 만드시는 건데, 그래서 약간 크기가 똑같게 만드느냐, 약간 위에 원단을 크게 만드느냐, 밑에 원단을 크게 만드느냐, 이렇게 해서 패턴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 패턴을 만들고 그걸 따라서 제작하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손가락으로 당기면서 밑에 원단은 톱니고 자연스럽게 원단이 들어가고, 위에 원단은 손동작으로 이렇게 앞으로 밀면서 이세를 줄 것이냐, 당기면서 늘릴 것이냐, 요런 손동작으로 이 손가락의 이 힘과 밀어내는 그 동작으로 모자를 만들면서 효과를 주는데요. 이 모자는 1mm의 미학이라고 했잖아요. 1mm씩의 작은 차이라도 이 머리에서는 강하게 느끼게 되고, 사이즈에서 느낌도 오고요. 봉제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시하게 바라봤을 때 모자가 완성이 되면서 우리가 썼을 때 이게 촥 감겨서 우리 머리에 싹 감기느냐 아니면 붕 떠 있느냐, 요런 착 감기는 그 맛도 중요하게 좀 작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이세를 얼마나 잘 컨트롤 하느냐, 그리고 이세를 정확하게 넣어주고 땡기고 늘리고를 손가락으로 정확하게 하느냐. 그랬을 때 이 모자의 육각 이 형태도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그걸 잘 컨트롤했을 때 진짜 모자가 나오고, 이 캡모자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그런 부분이 많이 숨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커브가 지는 공간과 챙이 만나는 부분, 그 다음에 챙이 만나지 않지만 이렇게 일자로 쭉 떨어지는 부분, 이런 데서도 그런 손가락의 작용이 분명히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만들어준 패턴, 그 패턴에 따라서 정확하게 손기술로 만들어주는 모자가 진짜 모자다. 정말 좋은 모자다. 그리고 그런 걸 썼을 때 머리에 촥 감기면서 좋은 느낌이 들고, 그랬을 때 봉제적으로 좋은 모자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모자의 좋은 모자의 조건, 봉제가 정확하게 패턴을 만드는 분의 의도대로 만들어졌을 때다. 요 얘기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이사님들.